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마이네이버앨리스 코인의 우리 천구백 원 기준 잡고 눌림목 자리에서 상승 파동 노려보는 방법에 대해서 점검해 드릴 겁니다. 어, 먼저 큰 그림에서 이제 거래량이 없었던 코인에 갑, 갑자기 돌연 대량 거래가 유입됐다라는 것은 그동안 고가 가격 삼만 오천 원에서 지금 이천 원대까지 거의 마이너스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가량이 이제 무너졌는데요. 그 조정을 이제 끝내겠다라는 의사표현이 아니었을까라고 주장해 보면서 우리 여기서부터 이제 반등 노려보고 폭등 노려봤을 때에 대한 목표가까지 오늘 점검해 드릴 거니까요. 기존 홀더분들 추가 매수 관점에서, 미보유자분들은 저점 매수 관점에서 천구백 원 캔들 기준 잡고 매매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마이네이버앨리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십오일 추천드린 니어 프로토콜 코인이 십이 퍼센트 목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자, 타점을 복기를 해보도록 하면요. 자, 여기 이제 과거의 변고까지 이탈하고 다시 돌파하고 반등 예상되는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요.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백사십만 원, 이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사십만 원, 한 달에 열 번 성공하면 월에 천사백, 한 달에 이십 번 성공하면 한 달에 이천팔백, 그리고 이천팔백, 오천육백까지 어, 수익을 이제 챙겨 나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그 전에는 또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습니까? 우리 썬더코어 코인, 최근에 핫했던 코인을 또 공략해 드렸습니다. 자, 오월 십삼일에 이제 급등 전에 미리 눌림목 자리에서 타점을 선점해 드렸고요. 자, 목표가는 십이 퍼센트를 잡고 공략을 했으나 그 이상으로 올랐죠. 자, 우리가 공략했었던 이 눌림목 구간에서 약 삼십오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인데 우리 투자자분들 잘못 물리면 여기서 또 털립니다. 그래서 제가 털리지 않게끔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리면서 눌림목 구간에서만 네, 이제 매수 타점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고요. 자, 안정적으로 삼십오 퍼센트 이제 수익을 챙겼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일억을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삼천오백만 원, 뭐 오천만 원 투자했을 때 하루 만에 천오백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 자, 소액으로 이제 매매를 진행하시는 분들께서도 천만 원 기준 하루 만에 삼백오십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도 계속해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그리고 추천 타점들을 계속해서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자, 비트코인 상승 구간에서 바로 들어가서 단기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도 함께 매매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마이네이버앨리스 코인의 시가총액이 천오백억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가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게이트아이오 등의 네, 글로벌 거래소에 이제 상장이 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바이낸스, 글로벌 거래소 달러 기준으로 차트를 봐도 되지만은 오늘은 네, 빗썸 원화 기준으로 지지선 목표가를 점검해 드릴 건데요. 자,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봤을 때 세력들이 가격을 강하게 끌어올리기 시작한 자리가 천구백 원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구백 원 캔들을 기준 잡고 이 천구백 원에서 누군가가 가격을 강하게 끌어올렸는데 그 자리를 깨지 않는다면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기술적 반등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밑으로는 자, 얼마까지? 네, 과거에 자, 천구백 원짜리를 이탈했을 때 이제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자리가 약 천칠백 원 캔들을 이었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칠백, 천구백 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어, 저점 매수 관점에서도 이제 좀 유리하다라고 의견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과거 자, 삼만 오천 원 고가에서 쭉쭉쭉쭉 이제 무너지면서 지금은 이제 박스권 구간의 상단이 대략 삼천오백 원짜리, 그리고 여기서 저항받았던 자리가 사천삼백 원짜리라서 어, 이제는 삼천오백, 사천삼백 여기서의 가격대가 이제 목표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번 조정 시 이 저점 매수 관점으로 베팅해서 물량 확보하고 이 상단까지 올라오면, 어, 대략 예상 수익률은 팔십에서 백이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이라면 이 박스권 등락에서 팔십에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 내고 끝! 근데 저는 빠지면 다시 잡아서 재공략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여기서 나아가서 이 사천삼백 원짜리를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돌파한다면 여기서부터는 폭발적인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 이 자리에서 삼만 오천 원까지 수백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던 과거력이 있기 때문에, 어, 요 이력을 잘 살려서 과거의 지지 라인대였던 육천칠백 원짜리, 그리고 과거의 지지선을 이제 만 칠백 원짜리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저항받고 무너졌기 때문에 이제는 자, 우리 마이네이버앨리스 코인이 여기서의 매물대 팔십에서 백이십 퍼센트의 상방을 뚫어낸다면 추가 시세 육천칠백에서 만 칠백 원까지 폭등 가능성 열려 있고, 그때 상승은 이제 저점 대비 네 배에서 여섯 배, 일곱 배 가량의 폭등이 예상되기 때문에 오늘 제시해드린 요 단기 기준 캔들, 자, 천구백 원 그리고 천칠백 원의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베팅하시고 육십에서 구십, 팔십, 백이십 퍼센트 상승 노려보고, 그리고 나서도 이제 전고가를 뚫어내면 상방 육백 퍼센트 대폭등 가능성도 이제 염두를 해야 되는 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꼭대기까지는 아니라 하더라도 바닥에 잡아서 허벅지까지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길 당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마이네이버앨리스 코인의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들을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모니터링 하면서 이제 분봉상 매수하기 좋은 타점과 고가 매도 재공략 타점과 또 추가 시세 분출 구간에서의 이제 목표가 전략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미리미리 입성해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종목에 물려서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에 대한 사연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 영상 그리고 가이드라인 전해드릴 거니까요. 네, 문자 남기셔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우리 추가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손실 중인 코인이 있더라도 수익을 통해서 이 손실을 상쇄시킬 수가 있는데 매일매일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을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월 이십일일 스톰엑스 코인의 타점을 제가 십일 원 가격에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이십 퍼센트가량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오월 이십일일 저녁 아홉 시경 이 돌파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지점에 이제 유의미한 매물대 돌파하는 자리에서 이제 타점을 잡아드렸고, 그 이후에 이십 퍼센트까지의 당일 하루 만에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이백만 원, 일억을 투자했다면 이천만 원의 당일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지금은 다시 과거에 공략했었던 네, 상승, 반, 상승을 반납한 어, 추세 이탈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무너졌다 반등한다? 그럼 또다시 제가 재공략 타점까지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저점에서부터 크게 수익을 내거나 돌파 자리에서 단타로 빠르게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